네, 오른쪽. 저는 개인
어? 와, 아니 이 선수 승부수를 띄웁니다.
와, 이거죠. 이거죠. 이 선수는 남자예요. 이 정도 심장이면 남자입니다.
그렇죠.
예, 아 진짜 남자 선수 같은 선수예요. 와, 이 지금 5경기 진짜 많은 분들이 보고 있는 이 경기에서 야수의 심장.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야수의 심장 하면 또 대표적인 선수가 우리 또 김윤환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예. 와, 제대로 배웠네요. 예. 근데 서치 안 가요.
와, 안 가요.
자, 안 가요.
자, 선겟 준비하는 것 같거든요, 보혜 선수. 와, 이거
자, 이게 일단은 안 가요.
대회 저그를
9게이트 같긴 하거든요.
자, 한번 보여주나요?
자, 게이트, 아 10게이트. 아, 또 하필 10게이트.
아, 10
10포지? 아, 게이트.
게이트입니다.
그리고 서치 방향이 아, 막 서치예요.
아, 와, 근데 지금 보시면 정소윤 선수가 드론을 spawning 완성되기 전에 이거 한번 노려보고 운영까지도 좀 생각을 하는, 즉 그쵸?
이거는 진짜 예. 네. 네.
지금 가스까지 올려주면서 네?
그죠, 그죠. 예. 이거는 트릭일 것 같긴 한데, 예, 트릭이죠.
좋아, 트릭일 순 있는데 근데 지금 드론을 6마리까지, 지금 7마리까지 생산을 했습니다.
예, 그쵸. 예,
이거는 막혀도 뒤를 보겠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probe를 잡아내면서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운영이 되는 사드론인데, 근데 사실 어쨌든 막히면 운영은 안 돼요. 원래 개념은.
힘들죠?
예, 그러니까 안 좋죠, 무조건.
그렇죠. 네.
예.
하지만 이 운영으로 이번 LASL에서 가장 재미를 본 저그가 한 명 있습니다.
누구죠?
아리엘.
맞죠, 맞죠.
예선전에서 굉장히 핫한 경기들을 많이 펼쳐냈던 선수가 있었는데, 자, 저글링 봤어요.
저도. 예. 자, 링을 봤어요. 근데 링을 봤는데 이게
몇 링인지, 이게 출발하는 링인지 도착한, 자, probe 나갑니다.
알아요. 이건 아는 거예요. 나온 거 보니까 아는 거예요.
지금 미네랄 다 물고 나와요.
예. 다 물고 나와야죠.
네.
이게 지금. 자, 근데 이게 지키기만 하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아, 그렇죠.
오!
지키기만 한다면인데, 오, 지금 probe 아니 너무 잘 비볐는데요.
오! 보혜 블로킹 미쳤어요.
자, 배터리 지어갑니다.
자, 보혜 블로킹 일단 미쳤어요. 배터리 미쳤고요.
근데 본진?
아, 이게 본진 가는 거는 본진 막는 게 낫.
본진? 본진을 그냥 내줍니다.
자, 그러니까 후속만 일단 끊겠다.
자, 근데 일단 4링으로 본진 안쪽.
아, 4링이라서 이거 본진을 내주면 안 됐거든요.
자, 이거 probe 그리고 네,
아니야, 내 말이야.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고 일단 돌아와서 비벼서 막. 아, 근데 본진을 내주면 안 됐는데.
예, 본진을 너무 쉽게,
아, 이러면 정소윤이 원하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운영사 드론이라 정소윤은 이렇게 하면서 probe 잡고 운영하겠다 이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올인이 아니기 때문에 probe 숫자만 줄여줘도 정소윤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이 지금 초반에 원했던 그림 다 나오는 거거든요.
예. 정신 차려야죠. 보혜 정신 자, 보혜 정신 차려야지, 보혜.
와, 근데 정소윤 컨이 너무 좋아요. 일단 지금까지 드론 채웠죠 어느 정도.
네.
이러면서 이제 hatchery 앞마당 필 거고.
그렇죠. hatchery 필 자원도 됐어요.
자, 정면 정면. 아, 보혜 이거 잘 보고 있어야 돼요 게임.
자, 아, 이거 본진 또 들어가나요?
아, 또 들어가요.
아, 발업이 안 됐어도 지금 숫자가
아니 이거는 무력으로 그냥 probe를 잡아버리면 돼요. 지금 들어가서 또 이것도 손해예요.
네,
그러니까 저그가 지금 돈을 계속 캐고 있는 상태라서.
그쵸. 여기 지금 pylon 깨지면 zealot도 추가적으로 안 나옵니다.
예. 자, 이거 싸움, 이 싸움을 아주 깔끔하게 zealot이 먹어야 되는데 피가 없어요.
아, 자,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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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아, 근데 zealot 피가 너무 없어요.
아, 이거 살아서 배터리에서 만나야 돼요.
자, 배터리, 배터리. 자,
배터리에서 만나야 돼요. 다행이에요. 그래도 만난 건 다행이고요.
배터리 만났고요. 자,
예. 근데 정소윤도 이거에 컨트롤 집중하느라 hatchery 안 지어요. 지금 돈 600원 됐습니다.
그쵸. 앞마당 hatchery가
그러니까 컨트롤에 모든 걸 걸고 있어요. 자리 너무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는 보혜 선수가 좀 득점했고요.
예. 자, 침착하게 양 선수 침착하게 막아야 되고요.
와, 이거 본진 hatchery가?
아, 근데 probe가 너무 <laughs> 본진 트윈. 자, 근데 보혜, 아, 이게 서치가 안 돼서 지금 probe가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자, probe가 네, 그 저글링이 한 번 지금 더 들이칠 거라고 생각을 해서 probe가 나온 거거든요.
예. 아, 근데 자리가 안 좋아요. zealot
자, 이거 배터리로 살아갈 수 있나요?
배터리로 살아가야죠.
자, 살려!
배터리로. 자, 이거 진짜 사랑의 배터리예요. 사랑으로 살려야 돼요.
자, 이거 살려!
살려야 돼요. 계속 살려야 돼요.
자, 배터리로 일단 버텨주고 위쪽 zealot, zealot, zealot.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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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아, 한 개 잡히고요.
아, zealot 피가 없어요. zealot 피가 없어요. 아, 네, 이렇게 되면 자, 그래도 계속 쉴드.
와, 그리고 배터리도 mana가 무한이 아니란 말이죠.
예. 그렇죠. 아직 많기는 해요.
네, 다시 한번 본진 쪽으로 또 돌립니까?
그래도.
자, 사링인데. 자, probe 잡고
아, 근데 이게 probe가 지금 몇 마리 있죠, 본진에?
지금 자원 채취
아, 지금 그 probe가 4마리 남은 거 아닌가요?
8원이에요. 8원. probe 4마리 해초마을
4마리죠.
초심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토스.
6마리. 여기까지 6마리인데 드론이 6마리 이상일 거예요, 지금.
네, 그럼요.
그리고 3 hatchery.
아까 3hatchery에 드론 5마리.
5드론이네요.
아, hatchery 짓느라 그쵸, 늘어난 거라서.
예. 근데 어차피 이게 hatchery로 지어서, 예. 그러니까 이게 이미 저그가 좋습니다.
네.
이미. 왜냐면 이게 zealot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거기다 이 피 같은 probe를 와,
피해요, 이거 진짜. 쉴드 주고 돌아가서 일해야죠.
그쵸.
예.
지금 피도 채워야 됩니다. 지금 이 정도면.
일하러 가야죠. 아, 이거 저그가 너무 좋네요.
와,
왜냐면 지금 저그가 3 hatchery라서 이게 저글링 소수여도 8개여도 이게 압박이 됩니다.
네, 그렇죠. 이 지금부터 진짜 3hatchery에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난 저글링만 찍어서 이 게임 끝낼 거야?
네.
정소윤 선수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게 본진 들어가는 그 액션만 막았더라면, 예, 그 4저글링만 막았더라면 보혜 선수가 좀 좋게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 아, 근데 정소윤 선수가 아니, 아, 너무 좋네요.
네, 초반 4저글링. 네, 오, 근데 바깥쪽으로 나간 zealot들, 근데 여기 자, 배터리를 활용해 주려고 하는데
아, 이게 정소윤 선수가 이게 연습이 많이 된 빌드네요.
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드론을 찍을 법도 하거든요.
네.
심리상. 근데 그냥 3hatchery 저글링을 찍으면 토스는 계속 가난해져요.
그렇죠.
근데 이러면서 저그는 드론을 한두 개씩만 섞이면 예, 섞어도 운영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한기 한기. 자, 이거 배터리가 지금 mana가 얼마나 남아있나요?
와, 게이트 깨져요.
와, 61. 자, 게이트 깨지면 zealot 더 이상 충원 안 되고 게이트냐 zealot이냐인데
게이트 깨져요. 게이트 깨져요. 근데 이게 one gate라서 3햇 ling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ling 계속 와요. 12시에서 계속 옵니다.
아, 열렸어요.
아, 게이트 깨지고 문이 열리면
와, 정소윤 오드론을 통해서 와, 진짜 강심장, 야수의 심장, 정소윤
오드론 운영. 와, GG!
GG.